형님들 알레우. 이번 판에는 말파이트 정글입니다. 말파이트가 요번에 9.13 패치 때 스킬 모션 같은 게 바뀌어가지고 진짜 개간지 챔피언으로 바뀌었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개간지 챔피언으로 바뀌었으면은 말파이트 정글 안 할 수가 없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top 말파이트, 솔직히 저는 말파이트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top 말파이트보다는 저 <laughs> 정글 말파이트가 나은 것 같아요. 뭐 할 거냐면은 칼날비 정글 말파이트 할 건데, 칼날비 정글 말파이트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6레벨 전에는 아주 구데기지만 6레벨만 일단 완성, 아니 제가 6레벨 때까지 그렇게 큰 사고가 없으면은 6레벨 이후부터는 괴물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AD 칼날비 말파이트 거거든요. 막 스태틱 단검이랑 트포 이런 거 가가지고 공중에 띄운 상태에서 엄청난 속도로 평타를 3대를 때리면은 공중에서 그냥 뻥 하고 터져버린단 말이에요. 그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말파이트 정글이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구데기는 아니에요. 말파이트 정글이 또 jungling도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은근히 딱딱하기도 하고, 이게 W3만 할 거예요. W 찍어주게 되면은 아주 딱딱이기 때문에 불고렘이랑 1대1 해도 무리가 없거든요. 신실한 녀석이죠. leash가 너무 안 좋네. 요새는 leash, 오, 큰일 날 뻔했다. 근데 제라스 형이 되게 착하다. 오, 배려심이 넘칩니다. 원래 제라스가 먼저 가거든요, 보통. 빨리 가서 poking하려고. 근데 저 형 아주 제라스의 서폿에 대한 매너를 아주 지키고 있는 형님이에요. 저 정글이 뭐지? 그라가스 정글이네. 피가 생각보다 많이 빠졌어. 아무도 안 맞아주고. 원래 말파이트가 진짜 피가 안 빠지거든요. 딱딱이라서. 이 정도면은 피가 많이 빠지긴 한 건데 괜찮아요. 쟤네 정글이 그라가스인데 그라가스한테는 쫄 필요가 없어요. 그라가스 족밥이거든. 그라가스 정글이 6레벨 전에 얼마나 갱킹을 성공해가지고 이 게임을 터트려 놓느냐가 사실 제일 문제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간지죠. 제 W를 키면 불주먹이기 때문에 말파이트 족간지입니다. 뭐야 저거 분신. 여기다 와드 박아서 카사딘 갱 안 당하게 이런 식으로 sitting을 도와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전 어쩔 수 없이 <laughs> RPG 모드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sitting이라도 잘 해줘야 됩니다. 어차피 그라가스는 아주 멍청한 녀석이기 때문에 제가 말파이트 정글이라고 해서 저를 쉽사리 카정할 수는 없어요. 말파이트 정글이 카정에 그렇게 약하진 않아. 생각보다 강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칼날비 AD 말파이트라서 오, 좋은데? 아니네. 죽은 것 같은데요.
퍼스트 블러드.
헐. 레넥톤으로 라인전 잭스한테 되게 쉬운데 아주 실망스럽습니다.
또 어쨌든 저런 상황에서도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방금 없었기 때문에 일단 골렘을 먹어요. top도 라인 상황이 저랬기 때문에 위쪽 바위게는 솔직히 말하면 엄두도 낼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이 양보를 해야 됩니다. 봐봐, 내가 와드 박아줬기 때문에 카사딘은 지금 저런 갱킹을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다 와드 하나가 쏘아올린 작은 snowballing이거든. 아, 근데 저렇게 제가 너무 자연스럽게 아래쪽 바위게까지 먹으러 가게 되면 좀 기분이 나쁜데. 아무리 멍청한 말파이트라도 아래쪽 바위게까지 양보하는 건 참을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bottom 라인 또 밀고 있기 때문에 빨리 달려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바위게를 두 개 다 양보하는 거는 자존심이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녀석을 알몸에 노출된 기분을 느끼게 해주고 좀 바위게 칠게요. 저 우리 bottom이 무조건 먼저 와주기 때문에 뒤질래? 이런 식으로 겁을 줘요. 이게 바로 돌덩어리의 패기입니다. 이렇게 되면 제 쫄아서 도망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bottom이 라인을 밀고 있거든. 이건 제가 당연히 먹어야 되는 거예요. 저를 너무 족밥 취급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bottom에 위험해 보이잖아요. 이럴 때는 그라가스가 올 때가 bottom밖에 없기 때문에 아주 착한 말파이트가, 아, 이 멍청한 녀석 내가 박았는데 왜 또 박았어. 착한 말파이트가 완벽하게 sitting까지 도와줍니다. 이게 바로 형님들 nice bottom nice. 이게 바로 말파이트가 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갱킹을 못 가주는 상황이면은 이렇게 귀여운 와드까지 박아주면서 우리 편이 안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다시 RPG를 하면 돼요. 좀 역겨울 수도 있는데 이게 말파이트를 플레이할 때 최선의 방법이에요. <laughs> 말파이트는 6레벨 전엔 솔직히 말씀드리면 구데기거든. 하지만 6레벨 때부터 최강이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구데기인 시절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설마 아니지? 나이스, 그렇지. 그라가스 아주 멍청하게 말도 안 되는 갱킹을 시도하려고 했지만 전 그 사이에 leveling을 또 합니다. 벌써 5레벨이죠. 이렇게 식으로 동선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럼 5레벨이 생각보다 금방 찍히거든요. 그때부터 말파이트는 최강이에요. 5레벨만 찍으면은 말파이트 두려울 게 없는 녀석이거든. 이 말파이트는 왕귀 준비 중입니다. 골렘 먹고 블루 나오는 타이밍에 집 갔다가 템 사서 블루까지 먹으면 6레벨이거든요. 그럼 이제 게임 그때부터 터트려주면 돼요. 그때부터 나 막을 수가 없거든. 좋아요. 이게 생각보다 형님들 생각보다 괜찮죠? 생각보다 와드만 내가 잘 박아주면은 상대 정글한테 터지는 거를 미연에 방지하면서 이런 식으로 역겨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좋아. 집 가서 블루 먹고, 아, 블루만 먹는다고 6레벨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블루만 먹고 6레벨이 안 될 때는 라이너에 가서 라이너 경험치를 빨아서 6레벨 사실 찍으면 됩니다. 지저분한 방법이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6레벨 때부터 무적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6레벨 찍고 미친 갱킹으로 어디든지 터트려주면 되거든요. 잠깐만, 지금 제가 봤을 때 bottom이 매우 꿀맛일 것 같아요. 설마 카사딘이 블루 달라고 하지, 카사딘이 블루 달라고 해도 카사딘이 블루를 주지 않을 거예요. 블루는 요새는 세 번째 블루부터 주는 게 정석입니다. 그리고 지금 라인 받아먹느라 정신없기 때문에. 오, 잘하고 계신데. 근데 역시 카사딘이 르블랑 상대로 좋아. 그리고 애초에 제가 정글 말파이기 때문에 저한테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할 거예요. 잠깐만, 저기서 미니언 원거리 미니언 한 마리만 빼먹으면은 바로 귀여운 6레벨이 완성되거든요. 아, 좋아요. 이제 이 상태에서 르블랑을 다이브를 쳐주면은 르블랑 멘탈 나갑니다. 아, 근데 제가 W가 빠져야 되는데. 아씨. 잠깐만, 여기 와드가 돼 있나? 그냥 R 써서 이렇게 W 좀 빼봐. RQ2로. 뒤졌다. 플래시가 있나요? <laughs> 플래시가 있네. 뒤질래? 죽여, 죽여! 아, 너무 아깝다. 그래도 이게 라인은 형님들 여기 단추 다 박은 거라서 괜찮아요. 이거 개이득이에요. 사실 제가 너무 뻔한 멍청한 짓을 했는데 진짜 괜찮거든요. 오, 잠깐만, 이 녀석이 지금 미쳤나? 앞에서 보디가드 해줍니다. 이거는 진짜 킬을 못 땄어도 해야만 되는 플레이였고 개이득이에요. 미쳤어? 진짜? 뒤질래? 지금 레넥톤이 라인을 밀어놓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아주 건방집니다. 이제 이렇게 빼야 될 것 같아요. 카르마거든요. 어차피 레넥톤 여기 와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카르마가 그 대신에 여기 와서 생쇼하고 있는 동안에 bottom은 게임이 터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상대편이 형님들 <laughs> 이득 볼 구석을 하나도 안 주면서 우리 편은 사방에서 이득을 챙기는 거예요. 말파이트의 궁극기에 실망하실 수도 있지만 그 대신에 르블랑은 아주 말렸습니다. 점멸도 빠졌기 때문에 카사딘이 더 유리하게 게임할 수 있어요. 이제 그리고 다시 RPG 모드로 들어가면 돼요. 말파이트 정글은 아주 역겹지만 궁이 찼을 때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제발. 오, 좋은데? 오, 뭐야? 오, 나이스! <laughs> 나 미드 라인 받아먹을게요. <laughs> 카사딘 형이 다 잡아주겠지? 카사딘 형 보여줄 수 있나? 아무것도 못 보여주고 죽으시나?
아, 너무나 안타까운 장면이다. 일단 미드 라인 빨리 밀게요. 르블랑 top이니까. 이제 궁극기 쿨 타임이 차거든요. 그리고 궁극기 쿨 타임이 차면은 bottom 게임 터트리러 갈게요. bottom이 지금 카르마가 로밍 간 사이 안 그래도 말렸기 때문에 제가 가서 궁 박아주면 그대로 멘탈 나가는 거예요. 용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즈리얼의 머리통을 터트려야 됩니다. 뒤졌다. 뭐야 얘. 뒤질래? 개세정님들. 멍청한 녀석은 바로 돌주먹으로 패줍니다. 뒤져 이 자식. <laughs> 오, 잠깐만, 그라가스가 내 뒤에서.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갈게요, 도망갈게요. 루시안 형 도와줘. 멍청이가 계속 쫓아오네. 바로 돌 굴려주면은 느림보가 되기 때문에 저 죽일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이렇게 얘네들 무식하게 계속 쫓아와? W 켜주면 딱딱해지거든요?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트포 안 갖고 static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라가스 족밥인데. 아, 르블랑이 로밍을 좀 열심히 다니네요. 르블랑 아주 마음에 안 듭니다. 근데 그라가스랑 저랑 이제 거의 2렙 차이거든요? 이게 깔끔한 동선의 힘이에요, 형님들. 아, 근데 저게 자꾸 카사딘, 아, 저, 아, 나이스, 잘 피했다. 제발 살아줘. 아, 근데 이렇게 게임이 오히려 이렇게 돼야지 말파이트의 진가가 나오는 거예요. 게임이 너무 싱거워질 뻔했거든. 말파이트의 힘을 이제부터 보여드려야겠다. 너무 건방진데 저거는 좀? 타워 저거 포탑골드 먹겠다고 아주. 근데 르블랑이 되게 잘한다. 형님들. 잠깐만. 귀여운 이즈리얼을 바로 죽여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즈리얼 녀석은 지금 아주 무방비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찢어버리러 바로 가야죠. <laughs> 귀여운 돌덩어리가 왔다 이 자식아. 슬로우부터 먹여주고. 빨리 손 먹여봐. 이게 뭐야? 걔 좀 죽여봐. 내가 이 슬로우 먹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렇게 약해 레넥톤? 미쳤어 너? 이 자식 저 무시해도 유동수지 지금. 아. <laughs> 형님도 어쨌든 보셨죠? 저의 파괴력? 잭스를 그냥 공중에서 찢어버렸죠. 자기가 마치 최강인 줄 알고 있었는데 전 그런 걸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바로 공중에서 터트리는 거 보셨잖아요. 말파 정글은 이제부터 시작일 뿐이에요. 지금 우리 편이 난전 속에서 조금 상대편에 비해서 약간 모자란데 그런 건 괜찮아요.
그냥 일로 도망가, 여기로 도망가. 그래 형, 그냥 사는 게 중요하지. 템이 나올수록 박수 말파이트의 힘은 강해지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의도한 거랑 다르게 자꾸 다구리를 맞아가지고 이상하게 꼬이고 있는데, 말파이트는 사실 지금 이미 위험한 시절은 벗어났어요. 이제부터 진짜 세거든요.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다음 궁극기가 찰 때까지 다시, 잠깐만, 저건 너무 와, 근데 진짜 세다. 손 넘으려고 하죠 지금. 돌멩이 굴려서 바로 킬타 쳐줍니다. 너 뒤졌다, 일로와.
적을
아, <laughs> 열받네 진짜. <laughs> 잡았나?
집중하세요.
아, 너무 아쉽다 형. 그래도 제가 꾸역꾸역 3kill 먹었으니까 성장은 탄력을 지금 받긴 받았어요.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요 진짜. 카르마 너무 깝치다가 딱 보니까 죽을 것 같죠? 와, 근데 얘네들 왜 이렇게 어그로 핑퐁을 잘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근데 카사딘이 역시 세긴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nice nice. Red 형 먹어. 난 블루 먹으러 갈 거거든. 그라가스가 이리저리 열심히 꿀빨로 돌아다니고 있지만 그래봤자 1, 2, 4죠. 그리고 레벨도 제가 더 높아서 아직도 상황이 나쁘지 않아요. 잭스가 너무 잘 크고 있긴 한데 어차피 잭스 제가 공중으로 띄워준 다음에 공중에서 터트려버리면은 잭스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의 귀여운 돌덩어리는 아주 무한으로 성장 중이거든. 카사딘도 그리고 지금 좀 잘 크고 있어가지고 방금 전에 망하고 있다가 방금 3kill인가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블루 약간 은근슬쩍 먹어볼게요. 이번 블루만 진짜 마지막으로 먹을게요. 어차피 타이밍이 안 맞거든. 카사딘이 위쪽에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방금 전에 킬을 많이 드셨기 때문에 제가 블루를 먹는다고 그렇게 기분이 불쾌하진 않을 거예요. 원래 이렇게 블루도 눈, 잠깐만, 지금 니즈를 노플이거든요? 그 뒤졌다. 미친 이즈리얼. 건방지게. 건방지게 비전을 아끼려고 하지만 비전 쓰자마자 공중에서 터트립니다. 이게 형님들 AD 말파이트의 힘이에요. 진짜 일반적인 말파이트면은 꿈도 꿀 수 없는 플레이를 할 수가 있다니까요. 저건 안 갈게요. 레넥톤 형을 믿을 수가 없어요. 레넥이랑 2대1 해도 잭스 못 이길 것 같아. 가자 가자. 보여주러 가자 형. <laughs> 나이스. 오, 잭스다 잭스다. 일단 미드 밀게요. 이게 뭐 포탑을 미는 게임이기 때문에 라인을 압박해주는 게 우선입니다. 근데 너무 미쳤는데 잭스? 자기가 너무 최강인 줄 알고 있는데 지금? 살짝 빡칩니다.
<laughs> 아, 그냥 들어가지. 왜 이렇게 쫄았어, 형. 아, 나 얘 못 이길 것 같은데? 오, 여기 숨었다, 숨었다, 숨었다. 얘 잡아야 돼요. 이 자식아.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이 자식이, 이 자식. 어디 우리 형을 죽이려고. 보셨죠? 저희 폭딜. 이제 스태틱에 단검 나오면 얘네들은 족됐어요. 이제 진짜 세요. 이 다음에 그냥 무한의 대검 올려버릴까? 잠깐만. 쟤네 AP가 좀 많나. 신발은 어쩔 수 없이 헤르메스 가야겠다. 봐봐요, 형님들. 저 벌써 형상감 150원 들고 있잖아요. 말파이트, 박수 말파이트 정글은 형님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쓰레기는 아니에요. 나쁘지 않다니까. 쓰기에 따라 또 달라요. 이즈리얼 같은 애들은 아무리 생존기가 좋다고 깝쳐도 저한테 머리가 깨질 수밖에 없거든. 그리고 바람용 먹어줄게요, 일단. 그라가스가 오나? 일단 궁극기 2레벨 찍고 싶은데, 형 그거는 거기 혼자서 뭐해? 들어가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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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레 형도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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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제발. 좀 지금 할 거 없거든요? 빨리 이거 이때 먹을게요. 정글이 개빠르죠, 이제. 두꺼비 먹고 11레벨 일단 찍은 다음에 더 강해진 궁극기를 한번 힘을 보여드려야죠. 이제부터 진짜 궁 받고 평타 3대 때리면은 누구든지 공중에서 터진단 말이야. 지금 레드 먹으러 분명히 그라가스가 올 텐데 그라가스를 시범으로 한번, 그라가스가 지금 좀 돼지긴 하거든요. 저 돼지 자식을 한 방에 터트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라인을 먹고 아주 기분 좋게 배로 뒤뚱거리면서 이리로 들어올 텐데 죽여버릴 준비를 바로 하겠습니다. 골렘 먹고 있다, 골렘 먹고 있다, 골렘 먹고 있다.
파괴되었습니다.
이 자식 욕심이 끝이 없는 녀석이에요. 바로 이렇게 궁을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불주먹으로 때려주면은 그냥 돼지 수밖에 없거든. 바로 이까지 먹어줄게요. 레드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졌어? 와, 잭스가 진짜 개깡패긴 하다. 카사딘 풀피에 잭스 개피 아니었나? 너무 깝치고 있네요. 지금 제가 궁극기 쓸 타이밍만 기다리면서 비전 위에다가 손가락 올려놓고 벌렁거리고 있을 게 뻔하죠. 저 이럴 때는 절대 궁극기 쓰면 안 돼요. 끝까지 아끼면서 재야 됩니다.
이즈리얼 여기다 풀 써서 뺏어먹으려고 하진 않겠지? 집에 가서 big fucking 대검 살게요. 벌써 현상금 350원이지. 잠깐만, 이 자식 지금 미쳤나? <laughs> 아, 좆됐다. 제발.
가엔나.
싸울게요, 그냥. <laughs> 잭스가 있었네. <laughs> 그래도 보셨죠, 형님들? 저의 강력함. 이게 바로 저의 바위 덩어리의 힘입니다. 무적이죠. 잭스가 13레벨이네. 아, 얘네 잭스만 죽이면 근데 지금 나머지는 다 형편없이 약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잭스를 띄울까? 솔직히 제가 잭스만 또 띄워서 잡아주면 나머지는 카사딘이랑 레넥톤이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루시안이랑. 아, 근데 내가 또 그러면 잭스는 공 솔직히 원콤이 안 나거든요? 그럼 재미가 없는데. 원콤이 나는 그 맛에 사실 하는 건데, 게임 승리를 위해서라면 제가 잭스를 띄우는 게 낫긴 한데, 이즈리얼 같을 때 또 뒤에서 깔짝대고 있을 때 궁으로 한 번에 터트리는 재미가 또 좋단 말이에요. 아, 고민이네. 카사딘 top이니까 내가 블루 또 먹어도 되겠는데? 원래 이렇게 타이밍이 엇갈릴 때는 그냥 계속 먹는 게 맞거든요? 맛있게 먹을게요. 아, 뭐야 얘. 진짜 지금 132 하고 있는 주제에. 와, 얘네들 지금 너무 깝치려고 한, 너무 심한데요, 이거는? 좋아, poking 계속 날려. 뒤질래? 어? 플래시 썼다. 오, 나이스다. <laughs> 이즈리얼 죽었네. 좋아. 미드 압박하자. 우리도 보여줄 수 있잖아. 진짜 너무, 너무 당하기만 했어요. 아, 근데 쟤네가 되게 라인을 되게 잘 막네. 뒤질래, 이 자식아. 보셨죠, 형님들? 아무리 르블랑이 W를 믿고 저렇게 앞에서 설쳐봤자 저의 폭주기관차처럼 뿜어져 나오는 딜 앞에서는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념품으로 제가 bottom 라인 좀 밀게요. 또 131 운영 보여드려야죠. 역겨운 녀석들이 자꾸 미드에서 버티려고 하는데 운영으로 쥐고 흔들어줘야죠. 골렘까지 스테해줘야겠다. 안되겠다, 이 자식들. 아, 근데 내가 침착을 들고 왔어야 되는데 승전보를 들고 와버렸네.
아, 이게 침착을 들고 왔으면은 진짜 궁쿨이 훨씬 빨리 돌아와서 무적일 텐데. 아, 지금 궁쿨이 좀 길어가지고 답답하긴 해요. 얘도 내가 궁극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기 때문에 쫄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제가 워낙에 딜이 세서 진짜 잭스 빼고는 다 저한테 쫄을 수밖에 없어요. 자기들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면은. 그게 형님들 말파이트 정글의 장점이에요. 오, 형 제발 도망가. 그냥 도망가. 걔 죽여. 까비. 일단 성장은 지금 잘하고 있어서 무한의 대검까지 나오면 진짜 이제 6레벨이거든요. 이제 벌써 무한의 대검까지 조각을 벌써 2개나 모았습니다. 무한의 대검이 나오는 순간 게임 터진 거예요. 그라가스가 근데 좀 많이 성장을 따라왔네. 아직도 레벨 차이가 제가 더 높긴 한데 르블랑은 저한테 이제 트라우마가 생겼을 거예요. 저한테 이제 쉽게 못 깝쳐요. 저한테 계속 죽었기 때문에 저만 보면 공포에 질릴 수밖에 없습니다.
흔들리지 마라.
잭스 위치를 알아야지 내가 뭔가 좀 더 활발하게 깝치는데. 오, 잭스 저기 있다. 도망갈게요. 형 왜 이렇게 깝쳐 잭스한테. 형 잭스한테 좆되고 싶어? 저건 그냥 버릴게요. 저 형은 너무 선을 넘었어요. 카르마가 선을 넘었네. 아, 저 이거 해볼만 하거든요? 빨리 가야겠다. <laughs> 이 자식도 너무 건방져. 어? 이 자식이 지금 우리 형님을 어디 돌주먹으로 패줍니다. 지금 정신 나간 짓 하려고 하고 있지. 아, 근데 원래 궁극기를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게 맞는데, 더 재밌게 게임하려면은 사실 상대편은 그라가스 같은 애들한테 복수를 좀 해줘야 되는데, 바로 먹지. 형님들 왜 미드에서 뭐하러 그런 걸 해요? 넌 뒤졌다. 형, 얘 죽이자. 나왔어, 나왔어. 어디가, 어디가? 잠깐 이거 밀게요.
제압되었습니다.
나랑 같이 그거 뭐야. 그라가스 잡으시지. 왜 못 보셨나? 잠깐 얼마지? 나오나? 나이스. 이제 무한의 대검 나왔습니다. 나 이제 진짜 개세다. 아, 이제 무적이다.
좋아. 아, 형님들 원래 말파 정글 할 때 진짜 여기까지 오기가 제일 힘든데 결국 와버렸어요. 내가 레벨도 제일 높아. 나중 역겹게 합류 잘 안하고 <laughs> RPG만 미친듯이 해서 지금 레벨도 아주 일품입니다. 무적이야. 누구랑 빨리 싸우고 싶은데? 지금 아주 몸이 근질거리거든요. 빨리 나의 힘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라가스가 지금 좀 체력이 높은데 그라가스 죽일 수 있을까? 이게 이 말파이트가 좋은 게 뭐냐면은 아주 엄청난 무기를 하나 들고 있는 거라서. 이 자식 저 어디 우리 형님을 뒤질래? 이 자식아. 아. <laughs> 뒤져 이 녀석. 보셨죠? 잘 큰 잭스 그냥 찢어버리죠.
제압되어
우리 제라스 형님을 죽이려고 하면은 뭐야, 다 죽었어 우리 편? 우리 제라스 형님을 괴롭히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공중에서 터트려버립니다. 진짜 세죠 형님들? 말파이트가 이 순간을 위해서 한 거예요. 지금 아마 잭스 화들짝 놀랐을걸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저는 이제 치명타를 더 올리고 템을 더 뽑을 거거든요. 그냥 쭉 뺀 거야. 재밌다. <laughs> 진짜 개세다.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근데 쿨감을 좀 하고 싶기도 한데, 아, 다음에는 침착을 꼭 들고 와야겠다. 생각보다 승전보가 별로 필요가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저는 막 지속싸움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폭딜로 애초에 찢어버리는 말파이트라서. 이 자식 건방지게 지금 뒤져 이 녀석. <laughs> 개세죠 형님들. 진짜 이 맛에 하는 거예요. 진짜 무적이라니까요. 그냥 가서 돌주먹으로 패주면은 다 으깨져요. 앞에서 겁주잖아? 궁 쓰는 척하면서? 저렇게 꽁무니를 뺄 수밖에 없다니까. 걘가? 궁 4초, 3초 남았다 너네들. 나와 있어라. 비전 빠졌네? 비전 빠졌거든요? 뒤질래? 돌주먹으로 죽입니다. <laughs> 이게 형님들 말파이트가 탱을 가게 되면은 절대 이런 플레이를 못한다니까요. 제가 역겨운 딜로 갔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불용을 먹어서 아무튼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아요. 말파이트가 제가 항상 버스챔이라고 욕했지만 저는 말파이트를 플레이하더라도 절대 그렇게 버스 챔피언처럼 플레이를 하지 않고 오히려 제가 캐리를 하는 캐리 머신 말파이트로 키운다고요. 말파이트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멍청하게 탱만 가서 궁셔틀만 하려고 하는 말파이트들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좋았다. 레넥 센스 좋았다. 형 빼, 빼, 빼. 지금 벌써 현상금 550원 붙은 거 보이시죠? 말파이트가 이렇게 공템을 가게 되면은 형님들, 아 약간 애매하네. 그냥 돈 모을게요. 공템을 가게 되면은 진짜 답이 없어요. 후반으로 갈수록. 그래서 근데 초반에 또 좀 야비하게 운영을 해주게 되면은 상대편이 초반에 말파이트를 어떻게 하지를 못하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은근히 나쁘지가 않아요. 제 돌주먹 앞에서 아까 잘 큰 잭스가 무너지는 걸 보셨잖아요. 잭스도 이제 아까처럼 센 척하면서 막 들어오진 못할 거예요. 아니면 날 물 수도 있어. 내가 나 때문에 너무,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모든 걸 포기하고 날 1.4 할 수도 있는데, 너무 건방지게 돼지자식이 지금 죽었네. 이게 잭스 죽일게. 오자마자 죽일게요. 기다렸다가. 저 있는 거 모르거든요? 어? 봤나? 잭스가 아니면 나한테 좀 겁을 먹은 것 같아. 내가 예전에 말파이트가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 아는 거지. 이제 앞에서 아까처럼 설치를 못하죠.
흔들리지 말아요.
제가 너무 무적이기 때문에 제 앞에서 이렇게 건들건들거리면서 돌아다니면은 잭스는 깝치지 못합니다. 또 거슬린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터트려버릴게요.
라스리안 온디.
<laughs> 아, 살려줘. <laughs> 봤죠? 말파이트가 이렇게 앞에서 건들건들거리면은 진짜 무섭거든요. 딜로 갔을 때. 좋았죠? 끝났다 이거 게임. 재밌었다. 근데 말파이트가 은근히 이렇게 딜만 가도 W 때문에 방어력이 되게 높아요, 마저랑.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물몸이 아니라는 게 또 AD 말파이트 장점 중에 하나예요. 진짜 형님 좋았습니다. AD 말파이트 굉장히 좋으니까 많이 해보세요. 나쁘지 않거든요. 좋았어요.